모세의 축복. 마지막 선물. 하나님의 사람 모세. 죽기 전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남긴 것은 축복이었다. 여호와의 강림. 그의 입이 열렸다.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시작이었다. 세일 산에서 일어나시고 계속되었다. 바란 산에서 비추시고 빛이 퍼져나갔다. 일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번쩍이는 불. 그들을 위한 불. 사랑의 선언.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다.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다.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그때에 르우벤 생존의 기도. 첫 번째 아들 르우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간절한 기도였다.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 전쟁의 용사. 사자 지파 유다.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전투의 기도가 이어진다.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 거룩한 선택. 제사장 지파 레위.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시험의 장소들이 언급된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들의 충성은 철저했다. 부모를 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했다. 자녀를 알지 아니했다. 왜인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그들의 사명이 선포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기도가 쏟아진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 안전한 거처. 사랑받는 지파 베냐민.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보호의 약속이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 풍요의 왕자. 가장 긴 축복. 가장 풍성한 축복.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에서 내린다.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해와 달이 일한다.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산과 언덕이 내놓는다. 옛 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이 드린다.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그리고 특별한 은혜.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요셉에게로 임한다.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위엄의 이미지가 펼쳐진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승리의 예언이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리니. 자손의 번성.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스불론과 잇사갈 일과 휴식. 형제 지파 각자의 기쁨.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의 사명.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그들의 부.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 사자의 용맹. 전사 지파 갓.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맹렬한 이미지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들의 선택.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들의 충성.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 약동하는 힘. 뛰어오르는 지파 단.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 충만한 은혜. 복된 지파 납달리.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영토의 약속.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 기름진 축복. 더 복을 받은 지파 아셀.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다른 이들에게 기쁨이 된다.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풍요의 이미지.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안전의 약속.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능력의 지속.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최후의 찬양. 모세의 음성이 최고조에 이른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하나님의 임재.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한 처소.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승리의 약속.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안전과 풍요. 결과가 선포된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독특함이 강조된다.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행복의 선언. 마지막 외침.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수사학적 질문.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의 정체성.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최종 승리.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축복이 끝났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마지막 선물이었다.